자, 먼저 회전근개 완전히 파열됐다고 하면은 팔을 들어 올리는 것조차 불가능하실 거예요. 자, 근데 누군가 팔을 도와줬을 때 끝까지 팔을 들어 올릴 수 있다면은 회전근개의 완전 파열입니다. 근데 부분 파열도 있단 말이죠. 이 부분 파열은 몇 가지 테스트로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. 자, 먼저 우리 Neer test, empty can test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자, 엄지손가락을 그대로 아래 방향으로 해주시고요. 위로 쭉 들어 올립니다. 들어 올렸을 때 내 눈높이까지 들어 올릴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게 바로 첫 번째. 이때 만약에 찝히거나 통증이 발생한다면 극상근의 파열을 의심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손바닥을 정면을 향해서 바라본 상태에서 그대로 쭉 들어 올립니다. 이때도 내 팔의 무게를 들기가 어렵다고 느껴진다면 이 뒤쪽에 있는 근육의 파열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. 파열이 의심된다 라고 하면은 가까운 병원에 가서 회전근개 관련된 검사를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